명도 좀 타시고 청탁 좀 타시고 웜 쿨이랑 채도는 좀 호환해도 되는 것 같아요. 고윤정님의 퍼스널 컬러는요.
고윤정님은 웨이브 체형인가요?
일단 어깨가 발목이랑 다리 모양 한번 보세요. 그리고 목이 손이 크죠? 정답은 그런 남자들이 뜬대요?
올해 트렌드 무드입니다.
아, 트렌드.
그게 대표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어! 안녕하세요, 다현쌤입니다. 오늘의 룩 프로파일링 대상은 고윤정입니다. 아니, 요즘 이사통 때문에 난리 난리잖아요. 제 인스타그램이나 막 유튜브 알고리즘은 다 이 두 분들로 완전 도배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고윤정님을 한번 좀 프로파일링 해보려고 영상을 준비해왔습니다. 고윤정님 하면 원래 어떤 이미지 같으세요? 사람들이 홍콩 미녀상이다, 홍콩 배우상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우리 좀 어린 구독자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왕조현님이랑 임청하님이 되게 홍콩에서 핫한 여배우셨는데요. 그 두 분들 보면 아, 홍콩 미녀상이 뭔지 알겠다 이런 느낌이 딱 오실 거예요. 홍콩의 전형적인 미녀상들을 보면 일단 피부가 엄청 하얘요. 그리고 눈썹이 엄청 진해요. 그리고 머리카락이 엄청 풍성해요. 그래서 뭔가 백설공주처럼 하얀데 까먹고 풍성하고 근데 좀 청순해, 이런 느낌을 가진 분들이 홍콩 미녀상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고윤정님이 완전 딱 그런 스타일이잖아요. 그랬는데 이번에 이사통에서 맡은 역할은 완전 사랑스러운 화려한 여배우 역할을 맡으셨더라고요. 그래서 과연 우리 고윤정님이 이 이사통에서 이 화려하고 러블리한 느낌을 어떻게 소화했는지 한번 보자고요. 고윤정님 헤매를 보려면 퍼스널 컬러부터 많이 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고윤정님 퍼스널 컬러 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분석을 해본 결과 명도 많이 타는 가을 딥이에요.
그 댓글을 보니까 사람들이 고윤정 가을 딥이라고 분석해놓은 영상에 음, 막 댓글에 가을 딥 아닌 것 같다, 다른 타입인 것 같다 이렇게 댓글이 많이 달리던데, 그럼 그렇게 댓글을 다시는 분들은 어떤 걸 보고 고윤정님이 다른 타입이라고 생각하실까요?
네, 나도 했어. 응. 네. 음. 근데 제 생각에는 일단 피부가 하얗고 청순하다 보니까 뭐 여름 라이트나 봄 라이트 쪽으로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 자료 한번 봐보실래요? 명도 지금 위에 줄은 고명도예요. 아랫줄은 저명도예요. 저는 확실히 저명도일 때 눈썹, 머리카락과의 궁합이 진짜 좋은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는 고윤정님 장점이니까 이런 거 좀 살 수 있는 컬러들로 봐야 돼요. 근데 요런 사진 봐봐요. 요런 사진 봐보면 뭔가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하고 눈썹도 부드럽게 하고 옷까지 싹 다 부드럽게 하니까 저는 힘 빠진 느낌이 들거든요.
음.
이 사람만의 장점인 그 뚜렷한 느낌이 안 살아서 저는 너무 저채도에 너무 고명도에 대비감까지 없는 스타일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퍼스널 컬러는요, 이미지 메이킹이 아니에요. 내가 가진 장점을 내 장점 그대로 살릴 수 있는 컬러를 찾아야 되는데 보완의 역할이 아니라요. 그래서 고윤정님은 제가 좀 봤을 때는 명도 좀 타시고 청탁 좀 타시고 웜 쿨이랑 채도는 좀 호환해도 되는 것 같아요. 고윤정님 퍼스널 컬러는요, 레드 잘받 가딥이에요. 고윤정님이 레드가 진짜 잘 받아요. 물론 이건 난색 한색의 개념이기도 하지만 레드를 잘 받는다라고 하는 거는 그래도 웜 톤에 조금 더 가까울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레드를 이렇게 채도별로 명도별로 스타일링 하신 분들도 별로 없어요. 근데 레드가 얼마나 잘 받으면 이렇게 했겠어요? 레드 잘 받 가딥이다. 가을 딥, 가을 다크, 봄 비비드까지 쓰실 수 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헤매를 분석을 해봅시다. 메이크업부터 분석하면 고윤정님은 늘 피부를 되게 뽀얗게 표현했어요. 그리고 굉장히 글로시한 편이에요. 고윤정님 보면 머리도 윤기나고 눈동자도 엄청 윤기나고 전반적으로 윤기가 굉장히 많은 타입이시거든요. 그리고 이목구비도 되게 볼륨감이 좋아요. 입술도 통통하고 코끝도 좀 통통한 편이고 볼륨감이 좋기 때문에 플랫한 것보다는 글로시한 질감을 냈을 때 그 볼륨감이 더 잘 살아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연예인들 막 그 속광같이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거 크림 치크만으로는 안 돼요. 진짜 그런 수분광 아니고 다 하이라이터로 만드는 거거든요. 이거 되게 얼핏 보면 속광 나는 것 같잖아요. 근데 이거 가까이서 보잖아요. 여기 딱 하이라이터, 핑크빛 하이라이터 딱 얹은 거예요. 살짝 이렇게 웃었을 때 광대 있는 부분에 하이라이터 얹은 거고, 요즘은 볼 중앙에도 이렇게 하이라이터를 해요. 그리고 콧대, 코끝 다 하이라이터 들어간 거고, 지금 보시면 고윤정님 턱 끝에도 하이라이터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 핑크빛 하이라이터를 되게 잘 쓰시는 게 또 특징이에요. 얼굴이 좀 긴 편이고 볼살이 많아요, 고윤정님이. 그래서 눈썹이 짧지 않고 길어요. 이쪽에 조금 더 무게감이 있는 얼굴이다 보니까 눈썹이 좀 길어졌을 때 훨씬 안정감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헤어는요, 잔머리를 꼭 빼시더라고요. 이렇게 잔머리를, 머리를 묶은 머리를 해도 잔머리를 빼고 풀른 머리를 해도 요 한 가닥 정도는 이런 식으로 내, 내리시더라고요. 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얼굴 폭이 좀 좁아서 관자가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지 않고 뒤로 쏙 들어가져 있다 보니까 관자가, 관자 부분이 약간 꺼져 보이는 게 중성적인 느낌을 낸다고 판단할 때 헤어로 좀 그 부분을 채워주거든요.
관자가? 저는 워낙 머리도 막 무겁고 풍성하고 색깔도 어둡고 막 이러다 보니까 자연스러운 느낌을 내기가 어려운 헤어 커트 스타일이어서 그래서 이런 것들로 조금 자연스럽고 좀 사랑스러운 느낌을 내나 싶었거든요.
근데 그런 느낌도 있을 것 같아요. 보완도 있고 이미지 좀 살리려고 하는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대표님, 근데 대표님 인스타 계정 보니까 그 투표 올리셨던데 웨이브로 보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음.
고윤정님은 웨이브 체형인가요?
의상들이 다 너무 러블리하다 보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한번 봅시다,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면서 한번 봐보세요. 자, 어때요? 저는 이거 보자마자 아, 내추럴이다 싶었거든요. 근데 이거 보면 또 웨이브로 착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았어요. 어깨가 넓지 않고 위에 입은 top 자체가 중심이 되게 높게 표현돼 있어가지고 바지 미디는 길어서 중심은 또 낮아 보이고, 그래서 요거 보면은 웨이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정답은 직사각형 내추럴입니다. 일단 고윤정님은 중심이 내추럴이지만 낮긴 해요. 이 사진 봐도 배꼽이랑 이 치골의 이 위치를 봤을 때, 이 삼각형을 봤을 때 중심이 이렇게 일직선상은 아니고 살짝 밑에 있거든요. 그래서 중심이 낮긴 해요. 근데 워낙 마르고 작은 내추럴 체형이에요. 그래서 웨이브처럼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직사각형 내추럴이랑 다이아몬드 웨이브 헷갈려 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좀 헷갈리셨을 것 같은데 내추럴 느낌이 조금 더 강해요. 제가 이유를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어깨가 포샵이 아니라면 내 웨이브에게 나올 수 없는 커다랗고 직각의 어깨거든요. 발목이랑 다리 모양 한번 보세요. 발목이 내추럴 타입은 옆에서 봤을 때 되게 좀 두꺼워요. 근데 또 무릎은 또 크거든요. 그래서 이런 느낌이 내추럴의 느낌입니다. 그리고 목이 두껍고 튼튼해요. 손이 크죠? 얼굴에 비해서 손이 크고 마디도 되게 튼튼해요. 그래서 이런 거 봤을 때 내추럴 타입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영상 보고서 딱 예쁜 거 세 개 추렸거든요. 한번 피디님도 보세요. 딱 눈에 띄는 룩 있어요?
저는 땡땡이.
땡땡이. 땡땡이 느리게 편집했네. <laughs> 뭐 보셨어요, 원장님?
코트 긴 거.
나도. 저 이거 딱 보자마자 사실 진짜 인상 깊었던 룩 세 개가 요거 세 개거든요. 이거 너무 잘 어울리고 난 생각보다 이것도 눈에 잘 들어오더라고요. 이것도 되게 예뻤어요. 근데 웨이브 타입은 이런 신발 못 신어요. 어떤 느낌 드냐면요, 웨이브 타입이 이런 신발 신으면 진짜 미키마우스 같아져요. 요 세 가지 룩이 다 내추럴 타입의 룩이더라고요. 자, 요때 옷 한번 볼까요? 이거 레전드지. 이거 사람들 진짜 많이 사입던데요? 근데 요 안에 쉬폰 원피스가 되게 웨이브 같은데 요거 하나만 입었으면 이렇게까지 막 화제가 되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위에다가 스웨이드 bomber 자켓 같이 입어주니까 너무 믹스 매치로 예쁘고 크로와상 백이 내추럴 타입한테 되게 좋아요. 왜 좋을까요? 스트랩이 두꺼워요. 스트랩이 두껍고 입체감이 있고 무언가 각지지 않은 느낌이 내추럴 타입의 그런 뼈감과 굉장히 잘 어울려요. 약간 이런 거를 저희는 백예린 룩이라고 하거든요.
백예린님이 쉬폰쉬폰한 거에다가 가죽 잠바 크게 막 이렇게 해가지고 머리도 여성스럽게 해가지고 워커 신고 이런 거 믹스 매치 되게 잘하거든요. 아마 모든 분들의 로망일 거예요.
백예린도 체형이 비슷한가요, 그러면?
아니요. 근데 백예린님은 또 스트레이트 타입이에요. 근데 이미지가 똑같아요. 백예린님도 feminine이고 고윤정님도 feminine이에요.
오늘 준비하신 의상이
맞아요. 제가 좀 저렴이로 준비해봤어요. 제가 좀 에이블리에서 우리가 한 번쯤 따라 입을 만한 옷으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한번 갈아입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스타가 되고 나서예요. 트위드는 웨이브 타입과 내추럴 타입을 위한 소재예요. 스트레이트 타입보다는. 고윤정님 같은 경우는 역할 자체가 화려한 여배우의 역할이잖아요. 그래서 feminine한 느낌이 나야 되기 때문에 지금 보면 옷 핏이 다 잘 잡혀 있어요. 여성미가 좀 보이는 그런 룩입니다. 그리고 이 원피스가 장식이 많거든요. 포켓도 있지, 비즈도 있지, 수술 같은 것도 있지. 이런 장식감들이 몸이 좀 평평한 사람들을 좀 보완하기에 되게 좋아요. 그다음에 요 저 트위드 원피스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게 셀프 포트레이트 제품인데요. 다른 것들에 비해서 그나마 금액대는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트위드 데님인데 되게 캐주얼하면서도 고급져 보이죠? 그리고 벨트선이 올라와서 중심이 좀 이렇게 딱 올라오니까 몸 보완하기 되게 좋아요. 근데 제가 셀프 포트레이트 제품 많이 입었다 해서 봤는데 이것도 셀프 포트레이트 제품이더라고요. 고윤정님은 무언가 화려한 게 좀 다 들어가야지 예쁜 것 같긴 해요. 이것도 단추가 되게 화려하고요. 이 소재도 다 울 들어가 있어서 좀 화려해요. 그래서 고윤정님이 내추럴하고 캐주얼하게 입을 거면 패턴감을 쓰거나 아니면 이렇게 뭔가 화려한 느낌을 내는 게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예쁘지 않아요? 이거 자켓? 자기 스타일 아니야?
일반인들이 입기에는
왜? 이거 너무 내 스타일인데? 트위드 너무 예쁜데? 근데 이거 세탁하기가 너무 <laughs> 힘들 것 같아. 여기 비주가 다 있어가지고
빨래하면 단추 하나 빠져있을 것 같은데.
드라이 맡겨야 돼요. 이런 거는. 아, 잠깐만. <laughs> 너무 흥분했다.
마이클 잭슨이 떠오르죠.
뭐라고요? 이거 너무나 이영애지. 이게 어떻게 마이클 잭슨이야.
약간 춤추고 싶어요.
아, 진짜. 이거는 근데 이거 사실 좀 심했다? 이거 평범한 룩이잖아요.
저 공의 위치가 맞죠?
어, 맞아요. <laughs> 둘이 옷 너무 잘 입히지 않았어요? 너무 예쁜 것 같아.
선우님한테 청바지를 입혀놓으니까 덜 무거워서 좋은 것 같아요.
자기랑 나랑 남자 보는 눈이 진짜 달라.
왜요?
<laughs> 나는 정확히 저기서 청바지 약간 날티난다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laughs> 어, 전 너무 좋은데요?
진짜?
네, 고윤정님의 저 룩이 조금 무거워 보일 수 있는 걸 살짝 눌러주는?
나는 여기다가 그 지오다노 화이트 슬랙스 같은 거, 덴, 그 화이트 코튼 슬랙스 같은 거 입혔으면 더 댄디하고 고급스러웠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 룩을 좋아하지만 그 지금 고윤정님 룩에 그게 들어왔을 때 약간 무거워 보이지 않을까?
더 잘 어울리지. 둘 다 클래식하게. 오디오 겹친다. <laughs> 참 남자 보는 눈 달라 우리. <laughs> 이거 이거 한번 봐봐요. 이거 샹크아세트 노바 트위드 원피스인데 요거 트위드 원피스거든요. 이거 되게 웨이브 같지 않아요?
네.
이 플레, 플리츠가 좀 밑에서부터 시작해요. 그래서 잘못 보면 허리 되게 길어 보일 수 있는 원피스거든요. 근데 여기에 두꺼운 이 가죽 벨트를 딱 했더라고요. 그래서 나 이거 너무 아이디어였잖아. 그래서 이렇게 좀 두꺼운 가죽 매듭 벨트 같은 거 하나 가지고 있다가 이런 트위드한 원피스에서 중심 딱 올려주면서 입히면 예쁠 것 같아서 나도 이거 하나 사놓으려고요. 그 다음에 제가 김선호랑 얼굴 합이 좋은 이유를 좀 찾아봤거든요. 피부 하얗고 이목구비가 곡선형이고 그리고 두 분이 약간 하관이 조금 더 발달됐더라고요. 하관 운명설. 아, 맞네. 눈보다도 코끝이랑 입이랑 요 얼굴 형이 되게 닮았네. 이게 뾰족하지도 라운드도 아니고 약간 U자 형태야. 아, 그게 얼굴 합의 그거였구나. 아니, 요 김선호님 룩 한번 봐볼까요? 되게 그동안 댄디하게 계속 잘 입다가 나 이거는 조금 아쉽더라고.
음, 약간 시인 느낌, 올해 트렌드잖아요. 시인 코어.
시인 코어가 뭐? 왜 유행이야?
아, 좀 자연스러운 그 무드를 시인들이 연출하잖아요.
응.
그 안경도 자연스럽게 쓰고 머리도 살짝 헝클어지고.
아, 아, 무슨 느낌인지 알겠다.
음.
그런 남자들이 뜬대요?
올해 트렌드 무드입니다.
아, 트렌드 코어, 시인 코어.
네. 네.
아, 그런 약간 문학 섹시가 있죠.
그게 대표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박정민님.
어!
<laughs>
<laughs> 제가 또 문학 변태에 또 환장하잖아요. 아, 그럼 김선호님 올해 트렌드도 너무 잘 맞았네.
대표님 뒤에 준비하신 옷 한번 입어주시나요?
그럴까요? 한번 입어볼까요?
네.
자, 여러분 어떠세요? 제가 차무희룩 일반인 버전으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이거 제가 저렴이로 사봤는데 꽤 괜찮은 것 같거든요. 무희가 입었던 거는 쉬폰 느낌이라면 이거는 약간 면 느낌이어서 조금 더 부담 없이 입으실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은 좀 기장감이 조금 더 길어요. 이렇게 좀 더 길거든요. 근데 제가 무희처럼 입으려고 이걸 이렇게 좀 잡아서 입었는데 기장은 짧은 거 원하시면 수선하셔서 입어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무희는 이거 스웨이드 약간 블루종 같은 느낌의 이렇게 밑에 시보리 잡혀있는 걸로 입었는데 이제 저는 스트레이트 타입이다 보니까 그냥 일반 자켓으로 입어봤거든요. 아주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핏의 스웨이드 자켓입니다. 워커는 그 고윤정님이 되게 굽이 높은 걸 신으셨더라고요. 오 센티미터인가? 로 샀거든요. 확실히 좀 올라가니까 마음이 좀 편해지는 것 같아요. 이거 저 빨리 날씨 좀 풀려서 이거 입고 놀러 가고 싶어요. 근데 너무 놀러 갔는데 다 이러고 <laughs> 사람들 입고 있는 거 아니에요? 고윤정 룩으로?
그럼 조금 곤란할 수 있는데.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따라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정도는 한번 따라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제품 정보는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 자, 그러면 마무리해볼까요? 자, 여러분, 이렇게 제가 고윤정님 프로파일링을 한번 해봤는데요. 아, 고윤정님 메이크업도 너무 예쁘고 옷도 너무 예뻐가지고 보는 것만으로 너무 행복했던 시간이었어요. 여러분이 다음번에 뭐 퍼스널 컬러든 골격이든 메이크업이든 패션이든 제가 분석했으면 좋겠는 분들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분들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 사람들 매력 분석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